자, 안녕하세요, 조우입니다. 오늘은 스튜의 새로운 가젯을 써보려고 하는데 이게 며칠째 상점에 뜨질 않네요. 아주 그냥 어? 왜 그러냐? 원래 보통 바로 나오거나 다음날 나오거나 하거든요. 근데 이 친구는 되게 질기, 질기게 안 나오네? 어? <laughs> 내가 상자 까는 거를 지금 기다린 듯한 이러한 행동 때문에 바로 상자 까보겠습니다. 그것도 트로피 상자로. 어, 어 트로피 상자 꽤 많은데? 어, 마, 많은데? 언제부터 안 깠어 이거? 야, 이만, 이만 삼천오백 점. 이때부터 안 깠으면은 꽤 오랫동안 안 가긴 했다. 자, 과연 스튜의 가젯이 몇만 트로피 상자에서 뜰지 한번 <laughs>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만 삼천오백 점, 음, 이만 사천 점, 이만 사천오백 점, 이만 오천 점. 아, 개인적으로 삼만 점쯤 되면은 나올 것 같은데? 아님 말고. 이만 오천, 이만 육천 갑니다. 지금이다. 아, 이만 육천오백. 아, 이만 칠천. 나, 나 잠만. 아, 근데 뭔가 좀 트로피 진척도 상자를 가젯 뽑는 데 쓰려고 하니까 좀 아까운데?
아, 일단 까보자. 이만 칠천오백. 어허. <laughs> 이만 팔천. 아, 지금 이십팔 층 돌파 중입니다. 이십구 층.
호호, 이만 구천오백. 잘 안 뜨네? 삼만 점. 여기다. 이거 뜬다. 야, 야, 어떻게, 야, 소름아. 어우, 소름돋아. 야, 딱 삼만 점에서 뜨네? 나 진짜 약간 쩌는데? <laughs> 오, 진짜 삼만 점에서 뜨네요. 삼만 점쯤 뜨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약간 정하는 겸 듀오 쇼다운 일렘의 푸버스에서 해볼게요. 고고. 이거 뚫어준 다음에 아무도 없네? 일단 벽 뚫어서 공간 만들어. 오케이. <laughs> 아, 요즘 일렘의 후보, 오우 깜짝아. 야, 야. <laughs> 일렘의 후보 재미없네라고 말하려고 하는 순간 에드거가 하나 보여주네요. 야, 게다가 타이밍 너무 좋고요. 일단 벽 뚫고 도망가. 어, 일단 벽 뚫고 도망가기 좋았고, 어, 위치 좋죠? 이거 먹, 어, <laughs> 이거 뭐야? 뭐야? 아, 나이스. 도와줘, 에드거. 그렇지, 벽 뚫어서 뒤에 넣어주고. 야, 이게 이 판이지, 이런 판이지.
이렇게 벽 뚫어가지고 뒤 넣어주기. 오, 잠깐만. <laughs> 아, 뭐해. 아, 뭐해. 아, 또 이렇게 좋았는데 뒤에 딱 넣어주고 라인 다 밀었는데 그냥 불 앞에다가 대시를 해버리네. 아, 스튜를 좀 오랜만에 해가지고 약간 좀 감이 안 잡히네. 어, 아, 잠깐만. 아, 이게 자꾸 옛날에 나 옛날에 너프 당하기 전이랑 좀 헷갈리는데? 어, 일단 패스 좋았고. 옛날에 그 밀쳤던 게 자꾸 생각나가지고 상대방 몸쪽으로 대시를 쓰게 되네요. 오케이. 나이스. 이겨주고요. 아, 이번 판 쉽지 않다. 안돼. 아, 졌다. 브롤볼은 여기까지. 오늘은 약간 찍어먹는 느낌으로 하나씩 하나씩 해보자. 아, 여기 여기 좋아, 여기 좋아. 관계관상 열차. 여기서 이 가젯 쓰기 나쁘지 않더라고요. 제가 파워리그에서 상대방한테 한번 당해봤거든요. 바로 여기 있다가 바로 뚫고 들어가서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뚫어버리는 플레이가 가능하더라고요. 그래서 광기 열차에서 스튜의 티어가 좀 오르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. 아, 잠깐만. 아씨. 아, <laughs> 나 진짜 대시 잘못 썼다. 바로 이렇게 들어가서 어, 이게 좋죠. 약간 파워리그 할 때 틱 같은 거 나오면 틱이랑 스프라우트? 요런 거 나올 때 카운터 치기 좋더라고요. 이게 이렇게 잡아버리고 이렇게 밀려서 답답하다 싶을 때 바로 궁가젯, 아니, 궁가젯이란다. 가젯궁 해서 뚫어버리면은 제가 납치를 당하지만 저희 팀이 잼을 많이 먹을 수 있다. <laughs> 그 라인 한번 밀어내면은 잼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. 근데 좀 상황이 좀 애매하네. 음, 이번엔 밀리면 안 되겠는데. 어, 잠만. 와, 실수할 뻔했다. 오케이, 일단 비볐고. 오케이. 아우, 야, 광선 타이밍 너무 좋고 딱 막아주는 타이밍이죠. 어? 이게 왜 안 죽어? 아, 뭐야, 나 지뢰, 거기 지뢰 있었냐? <laughs> 아씨, 지뢰 못 봤네. 이거 이길 수 있나? 왜 끝낼 수 있나요? 일단 잼 많이 먹긴 했어요. 빼면 돼, 빼면 돼. 오케이, 막아주고. 나이스. 아, 이겨주고요. 약간의 실수가 많았지만 아무튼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진짜. 에잉, 까비요. 이 판은 좀 그랬다. 어떻게 다 일 승 일 패네.
무조건 잡는다는 마인드. <laughs> 진짜 그냥 무조건 잡는다는 마인드. 이번 라운드 이겨야 돼. 어쩔 수 없었어. 오. 어, 다행이다. 잡았다. 오케이, 나이스. 무조건 잡는다는 마인드 통했죠. 이번 라운드가 중요합니다. 아, <laughs> 아 뭐해 나. 아. 오! 캐리 가능? 우리 팀 캐리 가능? <laughs> 우리 팀 캐리 가능? 아니 랜덤 큐가 뭐 못할 때 뭐, 무조건 못하는 건 아니야 다. 잘하는 분들도 잘해. 그렇지. 아, 아싸. 삼 라운드 개똥 싸는데 캐리 받았죠. 자, 이번 판에는 참지 않, 참지 않습니다. 상대방 보이는 순간 공격해버리는. 어, 이런 식으로 <laughs> 그냥 바, 바로 갖다 박죠. 이번 판은 여포 모드로 간다. 어? 나이스. 아이고, 감사해라. 오케이. 이번 판 잘 풀리네요. 오케이. 오케이. 둘이 싸워, 둘이 싸워. 그렇지. 바로 벽 뚫어가지고. 야, 이거 쇼단이 좋다. 좋아, 좋아. 이번 판 약간 잘 풀린다. 난 공룡 먼저 잡아야 돼. 진아, 이거 공룡 잡아야 돼, 공룡. 아, 오케이. 나이스, 잡아주고. <laughs> 아, 좋은 선택이야. 아, 나이스. 아, 오늘 너무, 와, 오랜만에 마무리 깔끔하다. 요즘에 맨날 아내하고 빡종했는데 오랜만에 마무리 깔끔하네요. 오케이, 팔백 점 해서 이번 영상은 끝.